이 두 분 현장 호흡은 어땠는지 궁금해요. 이번에 처음 만나셨는데.
어땠어요?
<laughs>
<laughs> 아, 네.
나는 너무 편했지. 너무 너무 편했어요. 네, 사실.
근데 저기 태오 오빠가, 아, 유태오 배우님이 처음이시래요, 멜로가.
네. 유태오 씨가 예. <laughs> 아, 멜로가
맞죠?
멜로는 이제 좀 이제 드라마 안에서 멜로는 했는데 로코 안에 좀 이렇게 긍정적인 밝은 멜로는 처음이었지.
밝은 멜로 처음이시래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영광이었죠. 네.
이 밝은 분위기의 멜로는 처음이다.
예. 네.
어두운 건 해봤지만.
네, 어떤 건 해봤지만.
그렇죠? 수영 씨는 어땠어요? 호흡이?
저도 처음 뵙기 전에 저도 이제 오빠가 나온 작품을 계속 봤거든요. 그래서 너무 굉장히 개인적으로도 팬이었는데 이렇게 만나서 같이 얘기하다 보니까 실제 오빠의 모습은 더 매력 있더라고요. 약간 엉뚱하기도 하고 약간 좀 사천, <laughs> 그죠? 약간 그런 <laughs> 매력이 있으세요.
그죠?
말을 계속 시키면 나올 텐데.
그죠?
<laughs> 네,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알게 되어서 또 너무 좋은 배우인 것 같아요, 오빠.
지금도 두 분이 이렇게 프레임에 이렇게 잡혀 있는데 굉장히 수줍어하면서 예, 약간 좀 두 분의 모습이 예.
뭐야? 아니, 저기 태오 배우님이 저희 영화에서도 다른 외국어를 하시거든요.
네, <laughs> 누구 부르신 거예요? 예. 워낙에 또 외국어에 능통하시잖아요.
너무 멋있는데, 네.
지금 아까 중국어 때문에 이제 최수영 씨가 우리 커플, 우리 오빠가 지금 언어를 잘한다 자랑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.
네, 저 너무 멋있었거든요. 네, 네.
그렇죠? 자, 그러면 각국의 언어로 지금 우리 기자님들이 보고 계시는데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.
저희 영화에서는 독일어를
어떤
아, 독어로.
했어요. 네, 독어.
아,
영화 소개 독어로 좀 부탁드릴게요.
영어 독어 둘 다요?
아, 독어로. 아, 독어. 네.
아, 영화 속의 독어요.
영화 소개. 예.
Einen schönen guten Tag, mein Name ist Teo Yoo und ich sitze hier mit Choi Soo-young, meiner Hauptdarstellerin, und wir präsentieren unseren Film 새해전야. Vielen Dank und viel Glück, frohe Weihnachten und ein fröhliches neues Jahr.
레터가 돌아왔군요. 아! 와, 자, 뭐 언어 다른 분들도 있으시면.
아. 아니 근데 이거 뭐 검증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게 뭐 잘하는 건지 얘네가.
그러니까.
네.
아, 오늘 정말 끝나고 검증이 많이 필요한 작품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